띠미의 이상한 asmr. 야, 뭐해? 야, 너 앞머리 왜 그래? 컨셉이야? 귀찮아서. 야, 그럼 고데기라도 하고 다녀. 나 보이긴 하냐? 뭐 나야, 네가 이렇게 가리고 다닌다면 감사하지만 너무 답답해. 아니면 앞머리를 이렇게 감아. 아, 아 이거 좀 아니다. 야, 미안하다. 니는 앞머리 좀 있어야겠다. 야, 미안하다. 야, 앞머리 자를래? 내가 잘라줄게. 어허이, 나 고등학교 때 애들 전용 미용사였어. 너 기억 안 나? 아직도 미영이가 나 없으면 머리를 못 잘라요. 그 정도야. 아니, 그게 아니고 내가 저번 주에 쿠팡에서 미용 가위를 하나 주문했거든. 되게 싸게 파는 거야. 니를 좀 시험 삼아서 해봐야겠어. <laughs> 나 믿어봐. 기다려봐. 갖고 올게. 짠! 이거야. 새 거 같지? 넌 보이지도 않겠다, 야. 이거 진짜 완전 개이득이야. 되게 싸게 샀거든. 앞머리 물부터 묻히자. 아휴, 이걸 어떻게 자르지? 아니야, 잘 자를 수 있어. 나만 믿어. 야, 이 기집애야, 나만 믿어. 너무 답이 없는데. 기다려봐. 일단 빗부터 빗어줄게. 물 뿌린다. 눈 감아. 눈화장 지워지겠다. 야, 근데 너는 앞머리가 이런데 화장은 했다? 기다려봐. 눈 가려줄게. 음, 상당히 많이 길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? 이렇게 긴 머리는 처음 잘라보네. 일단 꼬리 밑으로 좀 빗자. 기다려봐.
띠디마, 너는 앞머리 어떤 스타일 좋아해? 내가 할 줄 아는 거는 처피뱅, 그리고 또 처피뱅, 그리고 또 처피뱅이 있어. 그 세 개 중에 하나 골라봐. <laughs> 아, 처피뱅 하자. 어? 요새 유행은 확 처피뱅이요. 아, 닌 좀 안 되겠다. 야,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해. 뱅 스타일로? 뱅. 알겠어. 이렇게 하고, 오케이. 어, 좀 오랜만이야. 아, 좀 무섭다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손님, 눈을 감아주세요. 예, 예, 예. 가위 들어갑니다. 예. 자, 잠깐만. 아, 눈 부르르 떨지 마. 그냥 눈 감아. 보이니? 점점 밝은 세상이. 닌 너무 암흑 속에 살았어. 눈 감아 그냥.
아니야, 조심조심하게 자르고 있어. 응, 알아, 알아, 알아. 여기, 여기 보석 나온 거 말하는 거지? 알겠어. 아, 진짜 말 진짜 많네. 저 피백으로 잘라버린다. 그래. 요새 남자친구랑은 어때? 응. 좋겠다, 너네. 아니, 뭐 나는 남자친구 없지, 아직도. 있겠냐? 왜 비대칭이 됐지? 야, 네가 말 걸어서 그런 거야. 너한테 그래. 기다려봐, 할 수 있어. 나 디자이너 리아. 보자. 이쁘게 돼야 되는데. 어, 좀 된 것 같아. 기다려봐. 여기를, 이 부분을 잘라야 되거든? 아, 미안하다, 가위로 해가지고. 이 부분을 잘라야 되는데 무서워. 아, 솔직히 너무 오랜만에 자르는 거야. 미안하다, 거짓말 쳐서. 화내지 마. 저 피백으로 잘라버릴 거야. 어? 이거 좀 된 것 같아.
응, 숱도 좀 쳤어. 남자친구가 좋아할 거야. 남자친구가 얼마나 답답해 있겠냐. 근데 가, 가만 보면 니도 남자친구가 있는데 왜 내가 없냐? 이해를 못하겠네. 너란 애도 있는데 왜 내가 없는 거야? 어때? 요거 삐죽 나온 거? 알겠어, 기다려봐. 어때? 괜찮지? 기다려봐. 여기가 좀 비뚤비뚤해. 다 됐어, 다 됐어. 근데 나같이 이렇게 옆머리 있잖아. 이거는 어떻게 할래? 이렇게 좀 자를래? 옆머리도? 사선으로 잘라줘? 아, 나도 앞머리 좀 자를까? 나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거든. 니 자른 다음에 나도 잘라야겠다. 알겠어. 옆머리 잘라줄게. 여기도. 음, 맞춰보자. 음, 얼추 맞는 것 같아. 괜찮아. 야, 고데기 하면 돼. 어, 야, 머리 좀 털자. 앞머리에서 머리 나온다. 눈이야, 눈. 내리는 게. 좀만 다듬을게요. 오, 잘했어. 아, 여기 조금 삐뚤삐뚤 거린다. 기다려봐. 네 머리카락 개쩔어. 이거 네가 다 치워. 괜찮지 않아? 야, 나 좀 잘하는 것 같아, 진짜로. 음, 괜찮네. 딱 괜찮네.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. 눈 감아봐. 응, 됐다. 야, 이제야 좀 사람 같다. 엽떡 먹을래?